안녕하세요. 오늘은 CNC 선반의 생산성을 올려주는 부속장치 오토핑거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가공 소재를 길이에 맞춰서 일일이 손으로 당기고 고정하고 정말 번거롭거든요. 오토핑거는 가공이 끝난 후 다음 가공을 위해 소재를 자동으로 인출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수량이 많은 제품을 작업할 때 오토핑거를 세팅해두면 사람이 붙어있지 않아도 단순 반복 작업에서 작업자의 피로도를 줄여줘서 정말 편합니다. 오토핑거의 기능과 활용법이 여러분의 실제 작업 현장에서도 실질적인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영상을 보시다가 궁금한 점이 생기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요. 추가 문의사항 필요하신 분들은 메일 주소로 연락해주세요.
화면을 보시면 실제 가공이 끝난 후 오토핑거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눈에 보이시죠? 척이 열리고 소재를 꽉 잡아서 정확한 수치만큼 당겨주는 이 과정이 자동으로 반복됩니다. 사람이 직접 문을 열고 소재를 당길 필요가 없으니까 연속 작업에서 이보다 편할 순 없겠죠.
비벼. 일로 갔다 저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비벼. 막.